안녕하세요. 농산물 큐레이터 전미애입니다. 오늘은 킨텍스에 나와 있습니다. 좋은 먹거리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많이 기대해 주세요, 여러분.
2020년 11월 5일부터 8일까지 제26회 동아홈 리빙페어 킨텍스 제1전시장에서 행사하고 있습니다. 바로 유튜브 홈쇼핑 현장에서 제품을 소개합니다. 농산물 큐레이터와 함께 현장 실전 체험을 희망하시는 마미킹 회원 여러분과 함께 매일 저희가 접수를 받아서 체험으로 모시고 있습니다. 신청하시고 직접 방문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곳에서는 상품 소싱 실전 노하우를 생생하게 전수해 드리는데요. 체험하시는 분들에 따라 조금 어려울 수도 있고 아주 쉬울 수도 있어요. 또한 마음에 드는 제품을 직접 팔아볼 수도 있고요. 우수 체험러 분께는 저희가 소정의 상품을 드리고 있습니다. 믿을 수 있는 다양한 제품군을 소개해 드리는데요. 직접 시식도 하시고 파격적인 현장 구매, 킨텍스를 방문하신 분들께만 저렴하게 드리겠습니다. 여기서 특전을 드릴까요? 체험이 아니더라도 방문만 하셔도 좋은 먹거리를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마미킹 회원분께는 최대 30% 할인도 가능해요. 많은 방문 감사드립니다. 마미킹 분들은 꼭 마미킹 회원 이렇게 말씀해 주세요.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께도 당연히 특전을 드리겠습니다.